안녕하세요, 김성태입니다. 오늘은 펜션을 건축할 때 이 방위에 대해서 제 생각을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집의 방향은 보통 큰 창이 어느 방향을 맞이하고 있느냐에 따라서 결정이 됩니다. 큰 창틀이 남쪽을 향해 있으면 남향집이 되는 것입니다. 일반적인 상식에서 벗어나지 않는 한 대부분의 집은 남향이 좋습니다. 낮 시간 동안 해를 오랫동안 받을 수가 있고 집안에 그늘이 지지 않아서 습하지가 않습니다. 이건 누구나 다 아는 사실입니다. 하지만 때에 따라서 집의 방향을 남향으로 하지 못하는 경우가 생깁니다. 그리고 집을 남향으로 할 수 없을 때 큰 고민에 빠지는 분들이 참 많습니다. 사실 동향도 괜찮고 동남향도 괜찮습니다. 때에 따라서는 서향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펜션은 집이 아닌 판매를 해야 되는 상품이기 때문입니다. 건물의 방향보다 상품으로 가치를 갖기 위한 연출이 더욱 중요합니다. 펜션은 거주 목적이 아니라 판매가 잘 되는 것이 주 목적이 됩니다. 즉, 연출을 잘할 수 있다면 서향뿐만이 아니라 북향으로 지을 수도 있습니다. 어떻게 촬영해야 사진이 잘 나오는가, 이를 항상 염두해야 됩니다. 펜션의 사진은 판매율을 높이는데 매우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손님들은 햇빛이 객실에 머무르는 시간, 객실 난방비 절감 등에는 전혀 관심이 없습니다. 그저 펜션이 예쁜지 안 예쁜지에만 관심이 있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거주의 편의성을 생각하고 건물을 남향으로 했을 때 창문 너머에 혐오 시설이 있거나 전망이 별로 안 좋다면 굳이 남향을 고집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리고 외부에서 건물을 바라본 시점, 즉 건물 촬영 시에 문제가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편의성을 생각해서 건물을 남향으로 만들었는데 촬영 시에 건물 너머로 보이는 모습이 논밭만 보이거나 발전소나 철탑 등의 건물의 경관을 망치는 건축물이나 구조물이 우뚝 서 있다면 이 역시 펜션이 멋스럽게 보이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이럴 경우에도 역시 남향을 고집할 필요는 없습니다. 저는 사진에 관심을 가진 지가 꽤 돼서 지금은 어느 정도 사진 촬영에 실력이 좀 붙었습니다. 하지만 사진 실력이 부족했었던 과거에는 펜션 사업 컨설팅을 위해서 현장 답사를 갈 때 사진 작가까지 함께 동행했었던 일도 있었습니다. 펜션 건물이 어느 위치에 들어갔을 때 가장 극적인 촬영 효과를 얻을 수가 있는지 그 한마디 조언을 구하기 위해서였습니다. 훌륭한 상품 사진은 펜션 영업의 가장 중요한 요소이기 때문입니다. 앞서도 이야기했었지만 집을 남향으로 두면 좋은 점이 참 많습니다. 빛과 온기가 집안에 오랫동안 머물도록 할 수가 있어서 쾌적하고 따뜻한 집을 만드는 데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오후에는 자외선이 강하게 들어오기도 합니다.
동향도 나름 장점이 있습니다. 아침 해가 일찍 들어오기 때문에 보통 동향은 아침 기운이 참 밝고 좋습니다. 펜션 업주 입장에서는 손님들이 일찍 일어나서 열 시 이전엔 퇴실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사실 객실을 동향으로 해서 투숙객들을 일찍 깨우는 경우도 있습니다. 보통 커플방에 투숙한 손님들은 퇴실 준비가 매우 늦습니다. 또는 퇴실 시간이 한참 지나서 밖으로 나오는 투숙객도 있습니다. 한가한 시즌엔 삼십 분이나 한 시간 정도 늦게 퇴실하는 걸 크게 문제 삼지는 않지만 연휴나 성수기 시즌에는 새로 들어올 손님들을 맞이할 준비 때문에 마음이 참 급해집니다. 그래서 아침 퇴실 준비가 늦은 커플방의 경우에는 가급적 창을 동향으로 하고 얇은 커튼을 달아놔서 손님들이 일찍 일어나서 활동을 하게 합니다. 물론 동향은 오후에 해가 일찍 사라지기 때문에 일반 집이라면 난방비가 좀 더 들 수가 있습니다. 서양집은 오후에 빛이 강하게 들어오기 때문에 오후에는 따뜻할 수는 있지만 여름에는 더울 수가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집을 지을 때 서향보다 남향을 선호하지만 펜션을 서향으로 짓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제가 항상 강조하지만 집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일반적인 집이라면 낮 시간 동안 해가 얼마나 집 안에 머무는지가 가장 중요할 겁니다. 하지만 펜션을 이용하는 투숙객은 전날에 입실해서 아침 열 시에 퇴실을 하고 새로운 손님은 오후 세 시 정도가 돼서 입실이 가능합니다. 거기에 막상 오후 세 시가 넘어서 저녁에 입실하는 경우도 참 많습니다. 즉, 펜션 투숙객들은 낮 시간 동안 태양빛의 직접적인 영향을 거의 받지 않는 시간에 펜션을 이용하는 경우가 대부분이라는 겁니다. 대부분의 손님은 늦은 오후에 펜션에 도착한 다음에 바베큐를 즐기고 하늘이 어두워진 후에 객실을 이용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 실내 바베큐장을 고급스럽게 만들려고 계획했다면 저녁에 햇빛을 오랫동안 머금을 수 있는 서향으로 하는 것도 좋습니다. 앞서 설명했지만 서향은 늦은 오후에 햇빛을 오랫동안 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날씨가 좋은 일반적인 상황에서는 대부분 손님들은 야외 바베큐장을 이용하길 원할 겁니다. 실내 바베큐장은 비가 내리거나 날이 너무 추운 상황에서 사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날이 추운 시즌에 많이 이용할 이 실내 바베큐장이라면 가급적 서향으로 두는 것이 좋습니다. 북향의 전망이 너무나도 좋다면 북향으로 집을 만들 수도 있지만 대부분 어둡고 습한 기운이 안 좋기 때문에 꺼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다시 말하지만 펜션은 집이 아닙니다. 얼마 전에도 제가 컨설팅을 하면서 의뢰자의 설계 도면을 봤었는데 정말 딱 집처럼 만들어진 경우를 참 많이 봤습니다. 집을 만드는 것처럼 펜션을 만들어서는 안 됩니다. 영업을 위한 연출을 최우선으로 해서 펜션을 만들고 방향을 결정해야 됩니다. 오늘 이야기가 펜션 사업을 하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오늘 이야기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